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캡컷에서 모자이크 처리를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샘플을 보세요. 이 동그란 모자이크가 얼굴을 자동으로 따라다닙니다. 트래킹 기능인데요. 추적 기능을 써서 저희가 따라다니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샘플을 보시고요. 자, 여러분도 얼굴이 이렇게 움직이는 영상을 촬영해서 샘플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핸드폰에서 캡컷을 실행을 시킵니다. 자, 아래쪽에 편집 모드로 오셔서 새 프로젝트 눌러줍니다. 현재 여러분 앨범의 동영상인데요. 예, 녹화하신 영상을 불러오고요. 선택하시고 추가 단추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해서
빨리 움직여 볼게요.
영상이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네, 맞네요. 여기 플레이 일시 정지 눌러서 하시면 되고, 자, 타임라인에서 이 부분 이렇게 움직이셔가지고요. 예, 시간을 0초대로 둡니다. 자, 저는 처음부터 얼굴을 가릴 거라서 하얀색 재생 헤드를 0초에 두시고 이 부분에서 스티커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래쪽에 도구몸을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스티커가 있을 겁니다. 저는 지금 보이지가 않네요. 자, 그럼 아무것도 없는 곳 터치 한번 해볼게요. 자, 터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아래쪽에 스티커가 있네요. 이 스티커 눌러줍니다. 보통 모자이크는 어디 있냐면 이 핫 부분에 좀 내려가 보시면 사각형의 모자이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내려오시면 둥근 모양의 모자이크도 있습니다. 저는 둥근 모양으로 선택을 해볼게요. 자, 터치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 둥근 모양이 일단은 불러왔고요. 자, 사이즈가 좀 작은 것 같으니까 얼굴을 좀 가릴 수 있도록 이 부분을 눌러서 대각선 방향으로 드래그 하셔서 사이즈를 좀 키워줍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체크해서 스티커 넣는 걸 마무리를 짓고요. 자, 여기 첫 스티커 위치가 지금 눈이 좀 보이죠? 위치를 이동시켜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미리 보기 화면에서 스티커 눌러서 드래그해서 눈, 코, 입을 가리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스티커가 보이는 시간대 끝까지 보이게 해야 되니까 아래쪽에서 타임라인을 이렇게 움직이셔가지고요. 이 끝부분 눌러서 영상 끝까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약간 떨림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엔딩이 있는데요. 얘는 선택하시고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스티커를 저희가 넣었고요. 스티커 끝길이를 영상 끝길이까지 맞춰줬습니다. 자, 그럼 트래킹 준비 끝이고요. 이제 트래킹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 아래쪽에서 주황색 스티커를 선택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도구 모음에서 스티커 선택하셨죠? 자, 도구 모음에서 이렇게 미셔가지고 트래킹이라는 걸 찾아봅니다. 얘가 안 나오면 스티커가 선택이 안 돼 있어서 그렇습니다. 예, 트래킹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노란색 동그라미가 뜨는데요. 이 노란색 동그라미를 눌러서 드래그해서 여러분의 얼굴 가운데 맞춰줍니다. 자, 얘가 좀 움직여줘야지, 노란색이 움직여야지 트래킹 시작이란 단추가 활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초점을 맞추신 분들은요, 예, 시작, 트래킹 시작을 눌러주세요. 네, 트래킹 완료가 됐고요. 자, 그러면 트래킹이 되면서 내 얼굴이 잘 가려지고 있네요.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부분 저장하시려면은요, 위쪽에 업로드 단추 눌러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활용작으로 고양이라든지 캐릭터로 얼굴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동그란 모자이크로 얼굴을 가렸는데요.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지우고 캐릭터로 얼굴을 가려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타임라인에 스티커 라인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하얀색 재생 헤드는 0초에 두시고요. 자, 아래쪽에서 스티커를 한번 찾아봅니다. 아무것도 선택되지 않은 상태, 즉, 이 아래쪽을 터치하시고 스티커를 찾아주세요. 있죠? 예, 스티커를 눌러주세요. 자, 그렇게 하시면 저희가 기존에 스티커 줄이 보일 건데요. 삭제를 할 거니까 이 주황색 라인을 선택하시고 스티커입니다. 삭제하도록 할게요. 삭제하고 이번에는 캐릭터로 올려서 모자이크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타임라인 움직여서 재생 헤드 0초에 두시고요. 아래쪽에서 스티커 들어가서 우리가 기존에는 하세에서 이 모자이크 했었는데요. 조금 캐릭터 귀여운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윗부분 한번 터치해서 눌러보시면 저는 요 고양이가 있네요. 이 고양이로 한번 얼굴을 가려보도록 할게요. 예, 고양이 선택하고 자, 너무 크네요. 여기에서 손가락 두 개를 모아서 사이즈를 좀 줄여줍니다. 자, 그리고 체크해서 스티커를 삽입을 했고요. 자, 시작 부분에서 확실하게 가리기 위해서 이 스티커 위치를 눌러서 이동합니다. 네, 가려졌고요. 자, 그 다음에 반복이죠. 스티커 끝길이를 영상 끝까지 맞춰줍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 눌러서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앞으로 오셔서 0초에 두세요. 자, 내 얼굴이 그 고양이가 잘 가려지는지 위치 한번 다시 한번 보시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준비가 끝났죠. 트래킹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그 스티커 라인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트래킹이 나오죠. 밀어보시면 예, 트래킹 들어가셔서 이 노란색 점을 움직여야지 트래킹 시작이 활성이 됩니다. 이 노란색 원을 눌러서 드래그해서 여러분 얼굴 가운데에 맞춘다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트래킹 시작을 눌러주면 로딩 중이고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예, 끝났고요. 이 캐릭터가 여러분 얼굴을 잘 가려줄 겁니다. 자, 이걸로 다양한 작품을 만들 수가 있겠죠. 여러분도 활용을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